뭐 해봐 보스 쪽으로.
아래 싸우고 있어. 아래 싸우고 있어.
아래 싸우는 거 빼. 왜 쟤네 본대 뒤졌는데 왜 그 본체 두 명 죽은. 잡았다 잡았다. 전투복 씨발.
전투복.
전설무기 쩔었어.
나이스 나이스.
가위.
이제 안 들리나?
단검의 장점이 뭔가요? 다른 직업에 비해서.
죽었네. 보스 잡혔어?
단검의 장점이요?
아니.
이속이 빠릅니다. 공속도 빠르고요.
싱크님. 네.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과금러도 단검은 현재로서는 좀 고려를 해봐야 된다 생각을 해요. 저 원거리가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싸움은 그냥 충분히 이길만 하거든요. 준비만 해주시고 메인판 어그로 먹고 우리는 싸움 할게요. 딜 누구누구 잡고 있을 거야 이거?
아니 어글자만 잡고 있고 다 밀어내야지. 어글자만 잡고 있자. 보스 근처에서 최대한 싸울게요 형들. 애들 왔다.
죽여야 돼요. 죽이러 가야 돼요. 칼 빼요. 칼 빼.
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생존기 앞라인 보면서 가자. 사탕도 왔고 파잉도 왔다.
네.
피자 무감 피자. 오케이 컷. 자 가지마. 여기 아래로 가지마. 여기 아래로 가지마. 위로 가 위로 가.
예.
위로 가. 추루비 추루비 따이 나이스.
빠질 때
위로 돌아요. 위로 돌아요.
아 위로 도는 거 확인.
다시 빠졌어요. 다시 아래.
파잉 아래.
파잉 봐 파잉 봐 파잉 봐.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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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그냥 들어갈게 들어갈게. 파잉 봐 기절.
추가. 아유.
자 괜찮아 못지. 앞라인 쓰면서 가자. 들어가자 한번.
사탕 위에 있어. 조심.
사탕 위에 있는 거 확인. 사탕부터 봐. 위에 봐 위에 봐. 다 쓸어. 사탕 사탕 사탕. 나이스. 어글자 확인.
이거 어글 바뀌었어요. 중립이 어글이에요 지금.
아직 안 올라왔어.
들어온다. 요산 요산 요산.
요산.
컷. 들어가는 거 봐. 들어가는 거 봐.
어글자 자르려고 하는 거 같아 계속.
자, 자르려고 하는 거야 어글자 그냥. 그냥 얘네는 리셋 시키는 게 목표야. 최대한 버텨봐. 깽보 버텨. 바닥 피하면서 딜해. 나머지. 추루비 봐.
네.
추루비.
추루비.
그렇지. 하나씩 끌어 그냥. 보스 패턴 조심해. 들어온다 애들. 앞라인 들어오는 거 못지 이런 애들. 컷. 무과금 둘이 사탕.
11시 6시. 스턴 걸었어요.
사탕 확인.
나이스 다이.
이거 따이.
요산.
유산.
방에 밀어줄게. 방에 밀어줄게. 밀었어.
파주.
떨궜어.
방이 봤어? 연턴 다이.
나이스.
신이대 양솔님 선이에요.
분신술. 오케이. 야, 이렇게 오면 그냥 다 정리해. 그냥 정리하면 보스 때려, 보스 때려, 보스 때려.
네.
땡구야.
수박딜 수박딜.
애들 들어올 거야.
올렸다.
아래쪽 들어오려고 그러거든. 아래쪽.
넘어봐주세요.
오케이. 추루비 추루비 추루비.
끌고 나이스.
하나 정리 컷.
오른쪽 아 요산 들어왔어요.
요산 들어온 거기 위쪽에 요산부터.
진영으로.
시선 시선.
님들 왼쪽으로 쭉 오세요. 쭉 오세요.
자, 뒤에 와서 요산 정리해주고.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오케이, 애들 올라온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왔습니다.
자, 애들 들어올 거야. 들어온다. 사탕집을 준비해. 사탕 왼쪽에 있다. 왼쪽에.
사탕 아래 뛰세요.
왼쪽 밑에 있어요. 사탕 왼쪽 밑에.
자, 애들 어글 끌어줄 테니까.
네네네. 사탕 물어. 사탕 물어.
사탕 스턴 사탕 스턴인데 끌을 수 있나 저거?
사탕 물어. 사탕 물어. 사탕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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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아래.
오케이 오케이. 사탕 아래 확인. 내가 애들 어글 끌었어. 그냥 정리해 정리해
사탕 따이 사탕 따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정리해 정리해
사탕 따이 끝.
따이.
정리해. 앞라인 정리해. 나한테 어글 다 끌렸다. 다 밀어.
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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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300명 어글 끌었어.
이거 들어가셔야 돼.
아무도 안 죽어. 파잉 봐. 오케이, 파잉 버려 버려 버려. 여기까지. 보스딜. 나이스 좋아. 자, 지렸어. 애들 또 왔다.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여기 어차피 사탕 캐릭 없어가지고 간만 보고 보스 봐.
방이
방에 끌렸다. 방에 끌렸어요.
편하게 나.
방에 끌렸어.
방행 정리하고 내가 뒷라인 또 잡아줄게. 싹 밀면서 올 준비해. 밀면서 올 준비해. 나한테 어글 끌릴 수밖에 없어.
예. 예.
뚜룹.
들어와 들어와
고라니였어.
들어와요. 들어와요. 우리 형 물려있어요.
들어와. 싹 정리해 싹 정리해 싹 정리해.
우리 형 물려있어요. 우리 형 물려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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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더 더 때려야 돼.
나 절대 안 죽거든. 들어와 정리해 정리해.
오케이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앞라인 다 정리하면서 와. 다 죽여 그냥. 여기까지 밀자.
사탕 가까이 조심.
사탕 앞에 있다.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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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사탕 앞에 있다.
잠수잖아. 사탕 사탕 뜨뜨야.
사탕 잡아 사탕 잡아 사탕 잡아. 밀어줄게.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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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여기까지. 사탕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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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뺄게요.
아, 이 속도 빠른데?
사탕 아래 사탕 아래 사탕 아래.
잡았어 사탕 왔어 사탕 왔어 사탕.
사탕 아래 사탕 아래 사탕 사탕 끌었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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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공격력 들어왔어.
기절. 밀어줄게 밀어줄게.
녹여.
나이스 여기야 나이스.
다이. 그렇지.
그래서
끄는 거 지렸어.
깔끔하다.
좋아.
좋은데요?
보스 어택 해봐 형님. 우리가 쟁만큼 중요한 게 보스 어택이다. 보스가 잡혀야지 게임이 끝나요. 사탕 봐.
사탕 버려 버려.
사탕 끌렸다. 사탕 끌렸다.
조심하 조심하.
사탕 끌렸다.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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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돼.
사탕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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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그냥 봐.
죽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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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기절 기절 기절. 사탕 기절 사탕 기절. 잡아. 다이.
사탕 사탕 따이 사탕 따이.
왼쪽에 올라가면 문제
내가 억울하고 있어. 내가 억울하고 있어. 들어온 거 다 잡아도 돼.
하나씩 이제 끊으면 됨 그냥.
여기까지. 더 가지마, 더 가지마.
여기까지.
나이스! 보스 어택 할게 형들. 보스 어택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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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애들 밀었을 때 힘 좀 실자. 나도 때리는 중. 모이바 보스 쪽으로.
아래 싸우고 있어. 아래 싸우고 있어.
아래 싸우는 거 빼, 빼, 빼. 왜 쟤네 본대 뒤졌는데 왜 그 본체 두 명 죽은? 잡았다, 잡았다. 전투복 씨발.
전투복.
먹어, 먹어, 먹어. 야, 야 빨리 먹어봐.
아, 또 전투복이야.
나이스.
나이스.
전설 무기 쩔었어.
나이스 나이스.
근데 왜 이렇게 재미없어? 어? 금붕이들. 아니 금붕이들 씨발 그냥 아무거나 뚜벅뚜벅 걸어다니는 데가.
근데 우리 형이 진짜 잘해. 단검 가지고 저렇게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어그로 존나 끌면서 진짜 잘해줬다.
잠깐만. 뜨뜨씨.
어?
뜨뜨씨 너무 이제 많이 왔으니까 제가 갈게요. 어차피 똑같은 근접인데. 전투봉으로.
우리 형 진짜 전투봉으로 수합하게?
아니 전투봉 없긴 하지. 잘로 형 빼고는. 그치.
잘로 형님 빼고는 없지. 근데 잘로 형님이 나한테 얘기하신 게 딱 우리 통미까지 스펙을 올릴 거라고 하시긴 하셨거든.
어.
계속. 그러니까 설설 할 건데 딱 바로 밑에서 이제 통미까지 투력 딱 3위 할 정도로만 유지하면서 올리겠다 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럼 잘로 형님한테 그냥 줄까?
아, 그때 형 안 줘도 돼. 근데 충전은 일단 하고 있던데.
<laughs> 아 형님.
잘로 형님. 이미 사실 지금 요청드리지 않아도 진심으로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방금
영웅은 어제 먹었는데.
그거 영웅을 형님.
아 뭐 그래도 뭐 거절은 안 할게요.
네, 그
여기 드시면 더 힘 써주시겠죠?
아이 그럼. 어?
예?
우리 잘로 형님 전설 가자 그냥. 그게 맞다.
그게 맞아.
마침 전투봉이신데.
진짜 와.
와 존나.
와.
야 지금 것도 미쳤네.
제발.
제발.
걸렸어.
제발.
오케이 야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와 씨.
좋아 좋아 좋아. 와.
인내무시 85?
야 공속 9% 미쳤다.
인내무시가
두 줄.
아니 인내무시가 왜 이렇게 잘 떠? 아니 공속에다가 인내무시가.
8 가자 8.
8 가자.
오 나이스 한 방에.
얼마나 오르나?
야 미쳤다 씨발. 와 잠깐만. 야 이게 신화보다 좋다. 야 신화보다 좋아.
와 축하드립니다.
Nice rank up 재앙업.
열심히 해볼게요.
예 형님 나이스.